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. KBO 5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O 총 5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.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경기는 22승 0무 22패의 NC 대 16승 3무 26패의 한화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한화의 승리를 본다. 와이드너도 5이닝 정도를 소화하며 본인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투수지만 첫 경기부터 긴 이닝을 소화하긴 쉽지 않다. 산체스가 점차 이닝 소화를 늘려가는 한화가 더 안정적으로 투수 운용을 할 수 있다. NC 타선이 좌투수 상대로 고전했다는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한화, 승, 핸디캡, 한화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18승 0무 25패의 삼성 대 16승 2무 26패의 KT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KT의 승리를 본다. 뷰캐넌마저 무너지며 홈에서 위닝을 내준 삼성인데 원태인도 최근 페이스가 좋지 않다. 또 구자욱이 허리 불편으로 토요일 경기 도중 빠졌는데 이 경기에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. 슐서가 직전 경기에서 잘 던지며 반등의 조짐을 보인 KT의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. 삼성의 빈타 속의 언더 경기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KT, 승, 핸디캡, KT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세 번째 경기는 20승 0무 21패 기아 대 29승 1무 16패 LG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LG의 승리를 본다. 앤더슨은 최근 커맨드 불안으로 인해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. LG 타선 상대로도 초반부터 난타당할 가능성이 높다. LG는 김현수의 부진에도 오스틴과 홍창기, 박동원이 언제든 해결할 수 있다. 또 플럿코 못지않게 안정적인 임찬규가 나서기에 선발에서도 우위를 기대할 만하다. LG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LG, 승, 핸디캡, LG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
네 번째 경기는 19승 0무 28패 키움 대 26승 0무 15패 롯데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롯데의 승리를 본다. 정찬헌이 탄탄한 제구와 다양한 구종 레퍼토리를 앞세워 선전하는 건 사실이다. 그러나 LG 시절부터 충분히 쉬고 등판했는데 이 경기는 한 주에 두 번째 등판이기에 체력적으로 고전할 수 있다. 나균안이 워낙 좋은 최근을 보내는 점도 승부를 가를 요인이다. 롯데 타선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롯데, 승, 핸디캡, 롯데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다섯 번째 경기는 22승 1무 21패 두산 대 28승 1무 16패 SSG 랜더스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쓰게 승리를 본다. 1차전에서 방어율 1위인 알칸타라를 난타하며 승리했는데 부상에서 돌아와 첫 등판에 나서는 곽빈 역시 초반부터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. 절정의 타격감을 자랑하는 최주환 외에도 하위 타선도 살아난 쓰기다. 두산에 강했던 건 물론 최근 페이스도 올라온 김광현이 나서기에 선발의 우위도 가져갈 원정팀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SSG 랜더스, 승, 핸디캡, SSG 랜더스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